시편 16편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보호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저희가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시편 16편은 다윗의 믹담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믹담이라는 뜻은 무슨 뜻을 의미하는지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런데 어원을 추정해 보면은 믹담이 새기다는 뜻을 갖고 있고 또 황금, 귀한 보석, 황금 이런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믹담 하면은 굉장히 가슴에 새길 정도로 아주 귀하고 황금과 같이 아주 소중한 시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6편뿐만 아니고 56편에서 60편까지 다윗의 믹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16편이 왜 이렇게 소중하냐면은 1절부터도 소중하지만 나중에 쭉 뒤에 보시면은 저희가 오늘 봉독은 안 해드렸지만은 9절, 10절, 11절 이렇게 쭉 보시면은 아주 중요한 곳에서 인용이 된 말씀입니다. 그게 어딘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사도행전 베드로가 오순절날 백성들에게 설교할 때 이 말씀을 인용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가 음부에 갇히지 않고 살아나실 거라는 그 부활의 메시지를 베드로가 이 시편 16편 말씀을 인용하면서 전달했습니다. 그만큼 소중하다는 겁니다. 다윗이 볼 때 이 누구도 자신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 메시아가 부활하고 죽음이 우리를 가둬두지 못한다는 것을 알기에 그걸 힘차게 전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16편 말씀은 우리 마음판에 새길 소중한 말씀입니다. 1절부터 보시면 뭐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까? 하나님이여 나를 보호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얘기합니다. 뭐냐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다는 겁니다. 곤란하고 힘든 상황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성경을 계속 보시면 우리가 압니다.
지난주의 말씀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정하시고 걸음을 인도하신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런 걸 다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걸 앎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거는 거의 어떻게 보면 수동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면 핍박을 당하고 지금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이 능동적으로 해야 될 것은 뭐냐면 그 첫 번째가 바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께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앞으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physically 움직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여러분이 육체적으로 옮겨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예배 장소에 와 있지만 이 자체가 내가 마음까지 하나님 앞에 다 드리고 있느냐? 그거는 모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콩밭에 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걸 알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그 환난과 어려운 곤란한 상황 속에서 내가 주께 피난처인 주로 가고 있느냐, 나와 있느냐, 그게 기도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우울증에 있는 상황에서도 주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여는 것도 될 수 있고 각자마다 다 틀립니다. 그 속에서 지금 내가 주의 피난처인 그걸로 피합니다 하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앞에 사진을 보시면 대피소입니다. 보스턴에 있는 emergency shelter가 이렇게 마련된 옛날 사진인데 여러분 쉘터를 압니다. 우리는 머릿속으로 압니다. 아, 비가 오고 토네이도가 오면 아, 쉘터로 가야지 아는데 그냥 앉아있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절로 가야 되잖아요. Physically. 가야지만 살 수 있고 가야지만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은 아닌데 오늘 말씀을 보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지금 대피소로 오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글로 가겠습니다. 세상의 대피소는 임시적인 겁니다. 그 환란이 지나가면 자기 처소로 갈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영원한 피난처이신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피난처 오라고 얼마나 말씀하시는지 모릅니다. 이 관계에 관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도 보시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얘기합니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가 구원을 베풀어 주셨고 백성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거하라고 먼저 얘기를 합니다. 피난처로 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나도 너희는 붙잡고 있겠다는 겁니다. 이 순서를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마치 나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 베풀어 주셨고 내가 고백했으니 하나님 항상 내 편이야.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내가 과연 주님 앞에 거하고 있느냐? 거할 때만이 과실을 맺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과실을 맺지 못하리라 얘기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지금 황폐하십니까? 과연 많은 열매들이 풍성히 맺어지고 있습니까? 뭐 답은 너무나도 자명하지만 우리가 주께로 피하지 않았기에 메말라 있는 상황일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탕자의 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탕자가 다 소진합니다. 아버지의 재산 다 말아먹고는 그 다음에는 고생을 하고 있으니 어떻게 합니까? 아, 아버지 집으로 가면 정말 내가 편하게 하는데 내가 왜 이 고생이냐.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기가 피난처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이 탕자는 physically 움직였지만 사실은 자기가 이미 그 생각을 할 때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많고 내가 왜 이 고생을 하는가 하고 생각할 때 자기가 눈을 들었을 때 이미 자기 마음을 움직이고 피난처로 향해 간다는 겁니다. 그럼 자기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딱 움직였을 때는 이미 우리의 몸은 같이 아버지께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요한계시록 3장 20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서서 두드리노니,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믿지 않는 자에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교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 얘기는 뭡니까? 그 안에 있는데 주님 앞으로 피난처로 지금 들어와서 관계를 아주 돈독하게 못 갖고 있는 자들을 얘기합니다. 무슨 상황이 때문에 문을 닫고 지금 주님 앞에 나오질 않고 딴 데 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 주님께서 문을 두드리신다는 겁니다. 내 음성을 듣고 얘야, 내가 그 안에 같이 있어야 되지 않겠니? 그럴 때 주님께서 문을 열고 있으면 그에게 들어가 더불어 먹고 난 더불어 그와 먹으리라 얘기하십니다. 그러게 오늘 다윗 이 시편 16편 다윗의 믹담은 굉장히 소중합니다. 내가 주께로 피하나이다. 여러분, 오늘 그 주께로 다 같이 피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의 위대한 고백을 통해서 어떤 것을 알 수 있냐면 절대 우리를 외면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쉘터는 꽉 차면 끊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집에는 그런 자가 없다는 겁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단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말씀합니다. 주께로 피하고 오는 자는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쫓아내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애썼다, 나하고 같이 이제 한번 해보자 하고 지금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다윗이 이러한 보호막 속에 들어갔을 때 두 번째로 어떻게 얘기합니까? 내가 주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시오니 주밖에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얘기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자기가 선포하고 기억한다는 겁니다. 주님 집에 이제 같이 움직입니다. 주의 관계 속에서 더 돈독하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주는 나의 주십니다. 나의 생명이고 주인이라는 걸, 나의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지금 고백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럼 여기서 딱 보면 복이 뭘 같습니까? 우리가 아는 복 같습니다. 아, 편안한 거, 잘 사는 거, 뭐 잘 되는 거, 뭐 이런 걸 얘기하지만 사실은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이 복이 그 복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바라크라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을 쓰는 게 아니고 토브라는 선함, goodness, 좋은 것, 이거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가 뭡니까? 지금 내가 환난과 어려운 상황 속에 들어와 있는데 피난처에 와가지고 주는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후에 다 돌이켜보니 하나님이 행하신 것은 다 선했나이다 이겁니다. 돌이켜보니 결과가 다 선한 결과로 나왔습니다. 이 고백을 지금 다윗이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되면 아멘 나오는데 아무도 입은 뻥끗도 안 하네요. 지금 내가 원하는 복은 이거 좀 세상에서 좀 잘 먹고 좀 떵떵거리면서 살고 편하게 사는데 그 복이 아니라고요? 선하다고요? 좋은 것이었다고요? 돌아보니 다 고난길이었고 나는 멸시받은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까지 오신 거 보면은 그게 선함이 아니고 무엇이었습니까? 그거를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걸음을 우리를 인도해 주셨나. 그래서 멤버십 트레이닝 할 때 항상 알려드리는 게 뭡니까? Spiritual marker, 영적인 표징들을 다 지켜보라고 돌아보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지금 영적인 표징들, spiritual marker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오신 그 마커들을 쭉 쓰면 책 한 권은 나와야 될 겁니다. 책 한 권, 페이지 한 장 넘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spiritual marker 한번 써봤더니 한 장이 넘습니다. 두 장이 넘습니다. 선하다는 겁니다. 그때는 괴로웠는데 어떻게 넘어온지 모릅니다. 그 상황 하나하나가 정말 눈물 뿌리며 하루하루가 괴로웠는데 지나고 보니 여기까지 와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다윗이 바로 그것을 얘기합니다. 다윗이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상황을 우리 모릅니다. 뭐 아들한테 쫓겨가지고 권좌에 밀려났는지 아니면 장인 사울 왕한테 쫓겨나가지고 고생하고 있는지 우리는 그 상황은 모릅니다. 하지만 다윗이 겪은 고난을 우리가 압니다. 하지만 다윗이 그것을 겪은 주께로 피난처가 돼가지고 주께 왔을 때는 이제 이 고백이 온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 품 안에서 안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안도함과 평안함을 모르면 끝까지 여러분은 뭘 쫓아다녀야 됩니다. 뭐가 있어야 되고 괴로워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 이 상황 속에서 외로움과 고독이라는 걸 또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제가 전에 설명을 드렸는데 이 외로움이라는 거는 뭔가 다른 걸 의지해야 됩니다. 뭐 사람과 관계가 있어야 되고, 여러분 외로워요, 외로워하는 거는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지금 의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빠져버리면 막 미쳐요. 막 외로워가지고 뭐 어떻게 할지 몰라. 근데 고독이라는 거는 자기가 선택하는 겁니다. 나는 혼자 있을 거야.
그래서 고독하게 됩니다. 요즘 유행하는 그 순례의 길도 고독을 택해서 가는 겁니다. 근데 왜 고독이 자기가 택하느냐? 지금 자기를 찾기 위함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에서 그걸 찾기 위해서 고독을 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독을 택한 자들은 외로워하지 않습니다. 외로워하는 자는 뭔가 하나님 외 다른 것들로 의지해서 그게 없으면은 그냥 사람 찾아다니고 물질 찾아다니고 뭐 환경 찾아다니고 이런 거에 정신이 없습니다. 그게 바로 spiritual 이 자기의 바로메터입니다. 내가 영적인 수준 지금 어디에 가 있는가? 아직도 하나님만으로도 내가 족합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지, 아니면 아직도 하나님 플러스 다른 거를 갖고 있어야지 다른 사람들을 우러러 받을 수 있는 그런 착각 속에 사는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 번째 하나님 앞에 피난처 가서 다윗이 생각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귀히 여긴다는 겁니다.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도다 합니다. 이 놀라운 고백입니다. 우리는 보통 다른 성도도 존귀하다고까지 생각 안 합니다. 하나님 나 구원받고 하나님 이뻐해 주니까 내가 참 존귀합니다. 아, 이 존귀함 받는 거에 참 초점을 맞추는데 다른 성도들도 존귀하다는 겁니다. 다윗이 왕입니다. 자기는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하나님 피난처로 왔더니 같이 피난처에 있는 자들이 존귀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나는 존귀하기 때문에 당신에게 무례히 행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믿는 자로서 내가 존귀함을 받는 자가 아닙니다. 내가 존귀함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존귀하게 treat해 주시고 다른 형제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존귀하게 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다고 얘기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서로 종이 되어 섬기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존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도 귀하다는 겁니다. 내가 귀한 걸 알면은 옆에 분들도 귀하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걸 아는 순간, 아, 예수님께서 나뿐만 아니고 모든 자들에게 이 놀라운 존귀함을 허락하셨구나. 그게 다 사랑의 대상들이라는 겁니다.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시면 이 신앙생활 쭉 하고 하나님 말씀을 쭉 연구하고 하다 보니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하는 게 다 뭡니까? 남 잘 되라고. 그겁니다. 사랑의 대상을 남 잘 되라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도 그 사랑을 받고 그들도 이제 종이 되어 섬기면서 남들 잘 되라고 자기도 희생하는 겁니다. 이것이 선순환으로 일어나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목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시기에는 다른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다른 교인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어제와 오늘 아침에 카톡을 그 흐몽족 교회라든가 또 목바위 교회 카톡으로 이렇게 예배 장면들을 올려드렸습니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하장의 동동교회가 참 이제 서서히 노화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희 교회가 노화되는 속도보다 그쪽 노화되는 속도가 더 빠른 것 같아요. 1년, 2년 전만 해도 거기에 젊은이들이 바글바글 하는데 젊은이들이 없어요. 와, 찬양을 인도하는 자들이 다 젊었는데 그들이 다 도시로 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선교지에 도시에서 멀면 멀수록 젊은이들이 많습니다. 일 찾으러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젊은이들이 많고, 도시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리고 경제가 점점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인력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들이 잡을 찾아 많이 떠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킵니다. 핍박 중에서도 정부에서 예배 집회하지 마시오 하지만 모입니다. 그들을 보면 존귀합니다. 사랑스럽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정말 존귀스럽고 사랑스럽습니다. 정말 저희들이 코로나를 지나가면서, 지금 지나니까 아유, 코로나 뭐 그까짓 것 살아남았으니까 하는 얘기죠. 돌아가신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때 당한 저희들 아시지 않습니까? 엄청난 일들을 당하며 이 큰 예배당에 10명 모이지 못한다니까 뭐 한 명도 안 나오고 카톡으로 예배 드리면서 했던 시절입니다. 500명이 모이던 교회고 10,000명이 모이던 교회고 다 10명 이하로 다 축소시킨 것이 정부의 방침이기에 그렇게 따랐습니다. 근데 지나고 보니 다 서바이벌 했어요. 다 살아남아가지고. 그러니 피난처로 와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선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지금 현재 상황이 어렵다고 하나님의 선하심이 끝인 게 아니라는 걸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 은혜가 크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부인하고 자꾸 나를 죽이라는 얘기는 남들에게 그렇게 사랑으로 대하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럼 그들이 잘 되면은 우리도 같이 나중에 상급을 받습니다. 그들이 그래서 영광이라고 자꾸 얘기하면 너희들이 나의 영광이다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건 그들이 믿음으로 자라날 때, 사도 바울이 왜 그렇게 편지를 그렇게 자신이 세운 교회와 교회들에게 편지를 썼는가, 이제는 어렴풋이 이해가 됩니다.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믿음으로 서면서 자기가 점점 종이 되어 섬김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믿음이 세워질 때 그것이 바로 자기의 상급이 되고 주께 받는 귀한 영광이라는 것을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바라는 게 뭐겠습니까? 헌금 많이 하라고, 아니, 주일 예배 매일 나오라고, 아니요, 그것도 아니에요.
바라는 게 뭐예요? 믿음으로 주께 피난처에 가셔서 믿음으로 점점 성숙하면서 이제는 저분이 그때는 저렇게 어린애처럼 그냥 달라 달라 그러더니 이제는 100% 주시네. 그렇게 힘들다고 징징대시더니 이제는 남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 위로자가 되셨네. 이 믿음으로 큰다는 거. 그것이 목회자에게는 한없는 기쁨입니다. 그럼 목회자에게 가장 괴로운 건 뭡니까? 그렇게 했는데 계속해서 기저귀 바꿔주세요. 배고프니 우유 주세요. 뭐 얼마나 이게 안타까워. 하지만 종이 되어 섬기는 것이 바로 우리의 부름이기에 끝까지 충성해서 가는 겁니다. 이 길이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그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자족하는 마음입니다. 보시면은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지역이 실로 아름답도다 얘기합니다. 이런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하나님이 뭐 엄청난 용맹도 주시고 뭐 어마어마한 용사들 다 붙여주셨습니다. 자기가 원하면 제국을 이룰 수도 있었습니다. 제국은 자기 나라뿐만 아니고 다른 나라들을 징벌하면서 자기가 세를 확장할 수 있는 그런 나라를 얘기합니다. 애굽도 먹을 수 있었고 저쪽에 바벨론 쪽으로 옮겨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뭐라 그럽니까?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셨다는 겁니다. 야, 이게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고백해야 되겠습니까? 이보다 더하게 고백해야죠. 주님, 이렇게 허락해 주신 내 구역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그 고백이 하나님께 피난처를 삼고 나간 자들마다 넘치는 고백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에게 참으로 할 수 있는 분량만큼 딱 해서 다윗은 알고 있었다는, 이게 자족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 내게 이만큼 주셨으니 이렇게 제가 이해하고 있나이다. 바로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아왔기에 지금 오늘 앉아서 하나님 이만큼 주신 이 구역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내가 실로 하나님 허락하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고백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 고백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하고 고백합니다. 이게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기서 송축한다는 것은 노래를 부른다는 것이 아니고 문자 그대로는 무릎을 꿇는다는 얘기입니다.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경배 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왜? 돌아보니 모든 것이 선하고 아름답고 하나님 내게 주신 것은 하나도 버릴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여러분은 언제였습니까? 여러분이 진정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것, 그것이 어디가 되었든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바로 내가 주께 피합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제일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가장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새벽 기도 시간대마다 구석에 앉아가지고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합니다. 물론 이제는 나이가 많이 들어서 오래 무릎 꿇고 기도하면 무릎이 아파서 대충 하다가 이제는 의자에 앉아서 합니다만, 그래도 무릎 꿇는 것은 잊지 않습니다. 무릎 꿇는 것이 하나님 앞에 그것이 창피합니까? 나의 나약함을 드러내는 것 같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주께 피하오니 주여, 이제는 내가 주를 송축합니다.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한다고 시편의 다윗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심장이라는 것은 가장 깊은 곳, 여기서 얘기하면 큰 일을 얘기하지만 가장 나의 깊은 곳에서 지금 하나님이 그것을 만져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나의 생각을 움직여주시면서 나로 하여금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손을 들지 않을 수 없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네가 이렇게 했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시는지 아십니까? 구원받은 후에 예수님을 믿었으니 아, 이제는 구원받았으니 하나님 내 힘으로 잘 살게 해주세요 하는 믿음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네가 나 앞에 와서 나와 함께 지금 가자는 얘기입니다. 씨름을 하면서 가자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매일같이 씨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교훈을 주십니다. 가르쳐 주십니다. 알게 해주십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우매했나이다. 내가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 지금 이런 상황까지 왔군요. 하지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니 이제는 알겠습니다. 나를 죽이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이제는 남이 더 잘 되라고 그 말씀 속에서 내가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 고백을 밤마다 해보십시오. 여러분, 삶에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를 갖고 있는 욕심과 시기와 질투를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건져내십니다. 이런 시기와 질투 다른 건 아시죠? 그 다른 점은 뭡니까? 시기라는 것은 자기가 없는데 남이 갖고 있을 때, 야, 저거 좋겠다. 요게 시기입니다. 나 가져봐야지. 우리 다 그런 마음 갖고 있잖아요. 근데 질투는 뭔지 아십니까? 질투는 자기가 갖고 있는데 요거 뺏길까 봐. 야, 요거 와서 뺏어가면 어떻게 되지? 여기 이 구약에서 질투라는 얘기가 나오는 건 언제냐면 이제 와이프가 많을 때, 와이프가 많을 때 다들 남편을 다 소유하고 있잖아요. 근데 요 남편 뺏길까 봐. 하나님도 그래서 질투라는 단어를 쓰세요. 질투하신 하나님이. 네가 지금 내 소유인데 지금 어디 엉뚱한 바로나 엉뚱한 뭐 저기 가서 지금 뺏길까 봐. 그게 질투하신 하나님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도 질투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곳에 와 있지만은 나에게 오지 않고 무릎 꿇지 않고 내 마음속에 있지 않으면서 다른 것에 집착하며 살아가면 하나님 질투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이제는 점점 씨름하며 하나님 속에 참된 평강을 누리는 것, 그 기쁨을 알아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믹담 이 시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내가 언제였던가, 내가 주께로 피한 적이 언제였던가, 그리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으며 두 손을 들고 주여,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베풀어 주신 것이 그 선한 모든 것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오게 해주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는 고백이 언제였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주여 다윗의 믹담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마음판에 다시 새겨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이 질투나도록 엉뚱한 곳에 무릎을 꿇고 엉뚱한 곳에 손을 벌리고 있었던 것을 아버지 회개하며 돌았습니다. 내가 주께로 피하나이다. 주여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